부정은 동사에 쓸 거니까 모든 편견이 아니다. 해로운 건 아니다. 하지만 left 남겨져서, 남겨질 때가 좀 자연스럽네. unchallenged니까 도전받지 않은 상태로 이 편견에 대해서 뭔가 문제가 없다라고 본다는 거지, 그지? 문제가 없다라고 보는 상태로 남겨져 있다면 몇몇 편견들이 만들 것이다. 오형식 동사. 너가 prejudice, 편견을 갖도록, 편견되어지도록. 다시 해볼까? 만약에 해석했는데 도중에 읽다가 이해가 안 되는 거야. 그럼 다시 시작해야 돼. 그게 절대 나쁜 게 아니라고. 어차피 축적해서 가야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모든 편견이 나쁜 건 아니야. 근데 남겨져 있으면 뭐 고쳐지지 않으면 그거겠네. 도전하지 않 고쳐지지 않으면 몇몇 편견들이 만들 거야. 너가 편견을 갖도록 할 거야. PP형이 맞는 이유는 뒤에 수식어 나오니까. 맞아? 편견을 갖게 할 거야. 몇몇 생각들에 아이디어만 읽었습니다. 그지? 그러니까 앞에서 축적이 되니까 어때? 뒤에 게 또 빨라지지. 이런 식이 돼야 된다는 거야. 알겠지, 그지? 근데 보통들 이해가 안 됐는데 진행을 시키면 뒤에가 어때? 속도 똑같아. 이해가 안 되니까. 분사구문인가? 자, 이전에 known 알려져서 뭐야? 봄베이라고 알려져서 그 도시가, 즉 봄베이라는 이런 도시, 옛날 이름이 봄베이인가 봐. Renamed 되었다. 뭄바이가 되었다. 그리고 뭄바이, 콤마 다음에 위치는 and 이잖아. 그리고 뭄바이라는 이름이 유래가 된 것이다. 뭄바라는 여신에서 나온 것이다. 1995년에. 되지, 그지? 오케이. 또 분사구문인가? 일단 만들면, 약속을 하면 네가 당연히 지켜야 된다. 그렇게 써있네. <laughs> 아무것도 아니네. Once는 일단 뭐뭐 하면. 그죠? 자, 만약 가르치는 것, 무언가를 가르치는 것이 준다면, 동명사 주어고 잘했습니다. 너에게 재미를 준다면, 그 무언가 가르친다는 것이 또한 일 거다. 재미가 될 수 있다. 너의 학생에게. 이건 무슨 문법 막 써놨는데 뭔 소리야 이거. 됐죠? 자, 만약 accompany 동반되어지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어른이 함께 가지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어른과 함께 못 오는 거죠. 어른에 의해 동반되지 않는다면 애들, 12살 밑의 애들이 허락받지 못한다. 볼 수 없다. 이 영화 못 본다.
야, 그럼 어른 오면 볼 수 있는 거야?
네.
아, 그런 영화도 있어?
원래 놀이기구도 키 안 되면 못 타요.
아, 예, 영화 중에, 영화 중에.
12세 미만이잖아.
그랬던 것 같아요.
아, 어른이 같이 한번 볼 수 있는 거야?
근데 그냥 뚫려요.
한 15세 정도는?
아, 나 몰랐어. 영화를 하도 안 가가지고. 내가 마지막으로 본 게 서편제예요.
네?
이거 대학교 1학년 때? 아, 이름, 여자애가 서진숙이었다. 아, 이거 혹시 아는 거야? 진숙이. <laughs> 진숙이. 어우, 뭐 웬일이야, 진숙이. 진숙이가 영화 보자고 해가지고 밥도 사준다 그래서 한 번 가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뭐 무시할 수가 없어가지고 상처 입을까봐. 누가 알면 나 엄청 잘생긴 줄. <laughs> 한 사람. 뭐 supreme power? 어떤 권력을 갖는 supreme 안 해도 되겠는데? 원래 supreme이라는 말이 뭐 뜻이 뭐지? 최고의 이런 거 할 때 쓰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커피 중에도 슈프림이라는 게 있잖아. 아무튼 최고의 권력을 가진 사람. 동격의 콤마구나. 알렉산더 대제가, 알렉산더 대왕이 create 만들었다. 하나를 만들었다. 제국 중, 제국. 가장 큰 제국 중에, 가장 큰 나라 중에 하나를 만들었다. 고대. 됐죠? 이것도 분사구문, 콤마, 여기 주어 동사가 보이니까. Being이 생략된 거죠? 분사구문 중에. 이 정도는 다 알 것 같고. 어여가 알다니까 몰라서. 그들의 역할을 몰라서. 그들은 뒤에 나오겠죠? 실험에서. 아, 그럼 이렇게 되나 보다. 역할은 모른 채로 이렇게 되는 거보다. 그래도 자연스럽네, 그지? 자신이 해야 되는 실험에서 자신이 하는 역할을 모른 채로 그 참가자들이 받았다. 이렇게 되는 거구나. 뭐를? 플라시보 약을. 예, 마약 그러지 말고 앞에 약 받으면 이상하잖아. 마약 받으면, 그지? 플라시보 약, 위약을. 가짜 약이죠? 그 다음에 이건 뭐냐? Printing이 됐다. 좀 빨라졌다. 1800년대 후반에. 분사구문에. 숙어죠? Lead to. 그러니까 이런 거 어려워하지 말고 능동이니까 뒤에 명사가 나와야 되잖아. 그지? 이끌면서 초래하면서. 그지? 폭발을 가져오면서. 어떤 폭발? 좋은 폭발이겠지? 수. 아, 이런 신문이나 잡지책들이 엄청나게 많아지게 하면서. 됐죠? 자꾸 자연스럽게. 뭘까 이건?
얘가 수식어잖아. 해석을 하려고 하지 말고 꼭 이런 거 나오면 꼭 해석부터 하려고 들잖아. 이거 수식어잖아. 그 앞에는 뭐로 생겨야 돼? 무조건 이렇게 생겨야 돼. 아니면 PP로 생기든가. 그럼 얘는 뭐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고민할 것도 없죠. 그지? 엄청 중요한 거잖아, 이거. 그냥 초대를 받아서 여러 번 내가 느꼈다. 거부 못하는 건가? 내가 turn down이 거부하다. 거부하기가 좀 힘들더라. Again 반복해서 또 이렇게 하면 되겠죠. 다시는 조금 뭐 해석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자연스럽지는 않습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고등학교로 갔을 때 고등학교 가면은 이제 뭐뭐 하지? 교과서도 시험범위에 들어가고 모의고사도 시험범위에 들어가잖아. 맞아? 이랬을 때 그 한 문장 한 문장을 이런 식으로 다 해석할 수 있어야 된다고. 한 문장 한 문장 모두. 알겠지, 그지? 어떻게? 자연스럽게 해석이 되게끔. 맞아? 그래야지만 그 내용들을 정확히 알고 여기 있는 요 내용을 안다고 해가지고 시험을 잘 보는 건 아니야. 결국 싸움은 이제 여기 있는 선택지의 싸움이거든. 오케이? 근데 여기에서 할 때도 한 문장 한 문장 자연스럽게 도식 통해서 반복해서 할수록 내용도 좋아질 것이고 처음 보는 문장들도 어때? 다 해석이 되겠죠. 도식이 들어가서. 이해됐지, 그지? 근데 가끔 공부하다 보면은 해석하다가 잘 모르겠으면 뭐 하지? 바로 해설지를 봅니다. 그거 하지 마세요. 진짜 안 되면 보세요. 최소 2번에서 3번 정도 반복했는데도 안 된다. 그럼 보셔야죠. 어쩔 수 없잖아. 그죠? 뭐야 이건 또? 해봐야 되나? 분사구문이네. 지금 현재 해석해요? 안 해요? 안 하잖아. 그럼 이거 하나만 할 겁니다. 버려져서. 그죠? 병렬이니까 같이 읽어야 되는데 둘 중에 하나만 읽어도 된다는 거잖아. 버려져서 종이책이 만든다. 뭐 환경 문제를 만든다. 환경 쓰레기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환경 문제 하시면 되죠. 여기 좀 설명해줘야 되는 것 같은데. 지금 분사구문에서 자, 요거 일단 메모를 먼저 한번 해봐. 아, 시간 될려나? 끊었다가 다시 해야겠다. 아니, 그냥 해볼까? 자, 분사구문이라는 게 이런 거잖아. 부사절 나오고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주어 동사 나왔을 때 물론 뒤에서도 발생할 수 있어. 꼭 앞에서만 발생하는 건 아니야. 그랬을 때 이제 핵심이 이거지 않냐?
얘 무조건 지우는 건 아니야. 안 지울 수도 있어, 부사절. 그리고 요 주어하고 요 주어하고 서로 같을 때만 지우는 거잖아. 그러니까 세모 치는 게 맞는 거야. 그러니까 지울 수도 있고 안 지울 수도 있다는 소리가 세모야. 여기서 의미하는 게. 그리고 동사를 뭐로 만드는 거야? ing로 만드는 거. 오케이? 그래서 이제 결론이 이렇게 나온다고. 부사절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맞아? 주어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같으면 지울 거니까. 그 다음에 부정어라면 not이 있었겠죠. 부정문이라면. 오케이? 그리고 나서 이제 뭐가 나온다? ing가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근데 한 개 더 있어. 부사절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주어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같으면 안 나오는 거니까. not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being을 생략할 수도 있잖아. 요 동사를 ing로 만든다 그랬잖아. 그 동사가 분명히 비동사도 있을 것이고 일반 동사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일반 동사 할 때는 바로 이렇게 해버리면 되잖아. 맞아? 그럼 비동사가 됐으면 어떻게 되겠어? be를 ing로 바꾸면 being 될 거 아니야. 근데 얘를 생략할 수 있으니까. 그럼 얘가 이거 다 뭐 나올 수 있겠어? 어, 그래. ing 또 진행형 나올 수도 있고 pp형 나올 수도 있고. 그래서 분사구문이 최종적으로 떨어지는 게 이렇게 되는 거거든. 결국에 보면 아, 그래서 ing나 pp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오케이? 물론 이제 여기서 끝나는 건 아니야. 좀 더 생각해 보면 얘가 비동사가 1형식일 수도 있고 2형식일 수도 있잖아. 그러면 1형식이면 뭐 나오겠어, 뒤에? 부사 나오겠지? 2형식이면 형용사 나오겠지? ing도 나올 수도 있고 pp형도 나올 수 있지? 맞아? 그리고 또 명사도 나올 수 있지. 아까 뭐 형용사 나왔던 게 있었어. unaware of 이렇게 해가지고 being 생략됐다 그랬잖아. 요거 생략될 수 있고. 자, 그 부분을 여기서 하는 겁니다. 여기 뭐 예를 들어서 하나 보면은 요거 보면 괜찮을까 모르겠네. it은 해석이 안 되겠죠. 휴일이었다. 대부분의 가게가 문을 닫았다. 그러면은 being이 이렇게 있네. 이어서 휴일이어서 대부분의 가게가 문을 닫았다. 맞아 보일 수 있잖아. 근데 봐봐. 요 가게가 휴일이야? 아니지. 요 it이 앞에 살아있어야 되지. 주어가 다르니까. 맞아? 그럼 생긴 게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야. it은 비인칭 주어고 이어서 휴일이어서 대부분의 가게가 문이 닫혔다. 이렇게 해야 맞는 거라고. 알겠어요? 오케이. 주어가 같을 때 지운 거니까. 이해되지?